가 좋아하지.
응. 멋있네.
한번
다 먹었어?
백기 전 멋지다.
음.
멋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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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이다 산.
한인자?
산이야 산.
말도 잘해, 말도 잘해.
산이 뭐야? 딴, 딴, 딴.
저는 아우 피곤해 <laughs> 막 이런다니까요.
그랬었어?
나는 안 피곤해.
안 피곤해.
하고 헬리콥터리 구해줘.
응. 그랬죠.
이제 내 할머니 몇 살이야?
나는 이리 와. 할머니 66살.
세 살. 세 살.
그럼 몇, 몇 개일 거야?
세 개.
텐찬. 네,
하나는 너무 외롭고 두
응, 응,
텐찬,
개는
응, 응.
텐찬.
너무 없어 보이고 그래서 아빠가 세 개.
세 개, 세 개.
초 꽂아야지.
자, 초 꽂아줘, 채아가.
채아가 꽂아줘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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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약간 어 파랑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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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파랑색이랑 어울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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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네.
음. 아, 아, 태연한테.
응,
어, 깜짝이야.
테이를 이쪽으로 좀 할까? 할머니 쪽으로.
응.
할머니 옆에 태아가
잘 안 꽂아져.
자, 오늘 할머니 생일을 축하해주는 날입니다.
안 됐어. 어, 채아가 해.
아직 안 됐대요.
어, 해.
<laughs> 그거 입으로 넣으면 어떡해. 아이 진짜.
어, 아!
오,
해봐.
할머니가 도와줘.
할머니가 도와줄게.
예.
응.
아이스크림하고 잘 안 들어갈 거야.
와, 아이스크림이 잘 안 들어간다.
응.
응, 됐어.
불을 비치세요.
어, 깜짝이야.
응. 맛있네? 응, 응, 응,
내가 먹고 싶은 그냥 우리 이렇게 놔두고 먹을까?
어, 그래.
응, 응. 이거, 이렇게.
자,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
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음, 음, 사랑해. 응?
자, 생일 축하해, 할머니.
응,
아직.
생일 축하해 할머니.
응,
사랑해,
엄마 그거
응, 응,
아직.
떨어뜨리는 거.
사랑해.
사랑해.
응, 응,
사랑해.
하나, 퍼 터트리는 거.
사랑해.
하나, 둘, 셋.
할머니 좋아해줘.
위로, 하늘로, 하늘로.
어, 어, 할머니가.
어, 같이. 테이 귀 막아.
하나, 둘,
테이는 귀 막아.
둘, 셋.
셋.
어.
뻥.
안 돼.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셋. 뻥.
아.
와.
귀 막았어? 응?
와.
응.
이거 차 거.
그거 체리야 돼야. 태 좋아하는데.
색깔도 모르면서 무슨 하얀색에 그 핑크색이야, 태야.
요게 하얀색이야. 나 저쪽도 먹을래.
그거 무슨 맛이야, 테이야?
자. 응, 뚜껑가 뭐야?
테이 그거 무슨 맛이야?
이거 무서 맛이야.
그건 먹어봐.
슈팅 스타.
응.
슈팅스타다 슈팅스타. 어떻게 먹어? 어 깜짝이야.
그럼 또 돌려?
그럼 또 다시 돌려봐.
응, 또 태, 태아가 먹고 싶은 대로 또 돌려.
응, 응, 다시 돌려봐.
다시.
응.
어 나 이 맛 좋아하는데. 테이는 난리 났어 테이는.
응.
얘 혼자.
난리 났어. 얘 혼자 난리 났어.
참 사람 인연이라는 게.
그러니까.